일기 좀 있을 텐데.
앵글 앵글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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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포 안 까, 포 안 까, 포 안 깐다.
앵글 1문포 3기
아, 4기 스나야, 4기.
3기 스나야, 3기 스나.
3기 3기라고 3기라고 3기라고.
3기 스나, 3기 스나.
아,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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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팀! 상대팀! 상대팀 분들 닥쳐주세요! 랜딩TV.
형 혹시 IQ 160이에요?
저 이겼다, 이겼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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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야, 뭐, 야, 봐, 아니.
랜딩 형이 고맙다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랜딩 고맙다고 하는 거야.
고맙다.
야, 다시 하는 거야?
갈게. 아니요. 3, 2, 1.
서로 늦게 내는 거 같아.
매크로 같은데.
서로 매크로인데 이거?
나 먼저 되잖아요.
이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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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케이, 좋다. 야, 머더가 이렇게 하라고 알려줬어. 채팅에는 쳐놓고. 와, 얘 존나 치사하다. <laughs> 와, 야, 같은 팀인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별로다. 우리 선배다.
아, 진짜 너무했다.
와, 야, 머더야.
한다 진짜.
그렇게 이기고 싶었냐? 같은 클랜인데.
진짜 10명이야?
와, 그래, 진짜 10명이야.
줄줄이 못 왔어요. 들어왔나?
첫판 삐스나 나가포 까줘.
어? 야, 나 A 간다. 나 A 간다고.
팀보 마지막.
아, 뭐야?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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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 쫄았어, 쫄았어.
어?
없으면 안 돼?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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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야, 삐로클, 삐로클.
두명 따줄게.
삐로클, 홀 나오고 조심해. 삐로클.
야, 홀, 야, 홀, 홀, 홀.
삐로클, 야, 홀클이래.
A 가자, A 가자, A.
홀클, 홀클 조심.
A 가자, A.
달방클, 달방클.
야, 이거, 야, 선내가 존나 불리한데? 야, 선내로 어떻게 뚫어, 이걸?
달방클, 달방클.
야, 선내 어떻게 뚫어?
우리 삐네 뽑게, 삐네 뽑게 이거.
와, 야, 무슨.
나 좋스라야.
하나, 하나, 둘, 셋 해.
달방클, 달방클. 와리클, 와리클.
달방사, 달방사.
아니야, 야, 야, 야. 야, 나 삐싸 갈게.
야, 대형 머더 개피. 야, 대형 머더 개피. 머더 개피. 야, 머더 개피.
방개클, 방개클.
야, 나 삐싸 간다.
이거 사운드 들을 수가 없어.
나 삐싸 간다.
삐꾸, 삐꾸, 삐꾸.
나 삐싸 간다. 나 삐싸 간다.
삐, 폭 빠질 거야, 조심. 삐폭 빠진다, 이거.
나 삐싸 간다.
삐뽀까, 지금. 삐뽀까, 지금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A 가자, A 가자.
삐꾸, 삐꾸.
아, 나 바로 앞 갈게. 나 바로 앞 갈게.
네, A 가자, A 가자, A 가자.
나 폭 맞았어.
나 줬으나, 나 줬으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삐다운, 삐다운.
삐꾸, 삐꾸.
나 맞다, 삐꼬세, 삐꼬세, 삐꼬세.
삐 존나 많아, 삐 존나 많아. 삐꾸.
앵글 필, 앵글 필, 앵글 필. 앵글 따.
영덕구자리 필, 영덕구자리 필 다시.
이게 다운, 이게 다운, 이게 다운.
영덕구 필 다시.
머더도 삐꼬였어.
야, 스나, 야, 나 P70이다.
아, 우리 머더 몰라. 우리 머더 몰라.
디귿자
머더 모른다 우리.
야, 삐꼬야, 삐꼬야.
야, 좀 도와줘.
삐꼬, 머더도 삐꼬, 머더도 삐꼬였어.
아, 도와주라니까. 와, 존나 시끄러워.
아, 존나 시끄럽네.
와, 미친. 와, 존나 집중한데. 와.
이건 혁명이다.
와, 이거 뭐야?
무슨 컨텐츠야 이거 근데.
와, 이거 뭐야?
개판인데 개판.
와, 진짜 개판이야.
야, 머더 설 못해. 쫄보라 설 못해.
오케이.
하지마! 설하지마! 하지마! 와, 이 새끼 왜 설해?
어, 아니야.
그렇지? 아, 까비. 까비. 아니.
야, 이거 선배가 너무 불리한데 이거.
야, 진짜 선배.
아니, 뭐예요, 진짜.
야야야야, 누가 계속 이상한 소리 계속 내. 우우 막 이런 소리 내. 어, 그런 소리 한 명 내. 한 명 계속 내. 아, 하지마. 하지 마세요. 야, A 가자. 아, A가. 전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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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끌.
슈 뭐야?
전멸끌. 나이스, 나이스. 전멸끌, 전멸끌, 전멸끌.
쓰리까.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야, 왼벽.
왼벽.
기억자 손대야.
야, 우리 뭐도
홀돌.
고모탭.
맞 어디야, 맞 어디야.
아, 죽게.
아니야, 아니야, 야, 삐, 야, 삐.
고모탭.
야, 존나 불리야. 야, 우리 오히려 조용하자. 조용하자. 야, 우리 조용해.
고모탭.
저 새끼들 브리핑 어차피 할 수밖에 없거든.
나 저스라 할게.
오케이.
뭐야?
나 헐크
나 달방 먹을게.
짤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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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랭이.
나 커니 한번 걸려.
짤랭이, 짤랭이. 짤랭이.
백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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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샷. 백샷 둘, 백샷 둘.
뭐가 백창둘이야?
아, 녹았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백샷 둘.
아, 백샷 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더필.
얘기 좀 있던데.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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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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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앵글. 일문포.
포 안 까, 포 안 까, 포 안 까, 나.
3기
아, 사기사야, 사기.
3기스나야, 3기스나.
3기, 3기라고, 3기라고, 3기라고.
3기스나, 3기스나.
아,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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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팀! 상대팀! 상대팀 분들 닥쳐주세요! 아, 진짜!
연락 나 봐줘.
와, 나는 3기수나 이러길래 우리 팀이 미쳤나 이랬는데. 상대팀 분들 조용해주세요. 쇼싸 롱포.
나 컨디스나.
먼저 폭 맞았네? 뭐야?
뭐야?
아, 조디.
뭐야? 아우, 랜딩에 죽었어.
아, 존나 말려.
나 삐스한 줄 알았는데 뭐지?
오케이, 기다려. 우리 왼명 먹었어.
하나, 둘, 셋.
왼벽
야, 왼벽 조심해라.
기억자.
말을 찍었어. 철아가 왼벽 먹은 거 왜 말해?
조심해, 리본드
대가 달바 내려왔어. 달바 내려왔어.
스파이야?
야, 전래가.
아니, 가드팀인데 왼벽 먹은 거 말해.
왼벽 왜 말해? 아, 미친놈이냐?
왼벽, 내가 안 지키기 전에 왜 말하냐고.
진짜 왼벽이네.
난 진짜 찍어봤는데 진짜 왼벽이었어.
이
진짜인 줄 알았어, 처음에.
진짜 있어.
집중해라. 집중해. 1라만 따면 돼. 1라만 따면 이긴다.
나 몇 박자?
이건 무조건 1라만 따면 이기는 거야. 야, A 있어. 10개 내가 A 연다.
삐설때 갇혔어. 삐설때 라플 빠졌다 한대.
삐설때 뭔데 스나? 오케이.
스나.
스나?
삐설때 스나.
삐설때 쓰라고? 아, 우리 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조시 어서 오고.
와르필.
조시 어서 오고.
전난스나.
오케이.
전난스나 뭐야? 야,
나이스.
야, A 패스한다.
2층.
81.
오케이. A 패스했다. 나 A 갈 테니까 세이브해. 준슬아.
이기동 필이야. 이기동 필.
이기 필.
람동이.
페이크포.
이게 아스트라.
박스필.
아니야?
라인 빼고.
야,
삐꾸다.
강남 못해 필이야.
아, 강남 못한다고? 아니, 말! 아이씨. 강남 못. 아니, 일기 우리 팀이 말하는 줄 알고 일기가 난데 일기 계속 체크했어. 일기 저기 있다는 줄 알았어.
괜찮다.
2분 쇼게.
아, 뭐야 이게.
야, B패 가자, B패.
아니야, A.
이렇게 보니까 레드가 또 유리해 보이는데.
아니야. 야, 우리 유리해. 막으면 돼.
가지마 그냥.
막으면 돼. 오케이. 야, 정면클.
올바닥.
나 삐사 간다. 나 삐사 갔다.
하나, 둘, 셋.
나 삐사 간다. 나 삐사 가는 중. 나 삐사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아, 앞창들.
나이스. 왼벽. 왼벽 빠지고 간다?
컨디션, 일단.
나이스.
정면클.
이 팬데 이 와중에 쇼딘 맹구.
맹구샷 빠지라.
자, 막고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야, 비싸 피로포 가자. 비싸 피로포 간다.
오케이, 비싸 피로포. 오케이, 비싸 피로포.
야, 우리 1, 2, 3으로 가자. 1, 2,
오케이, 비싸 피로포.
1, 2, 3.
야, 비싸 피로포 간다. 비싸 피로포 가는 중.
어, 진짜 야, 혼자 간 거야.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야,
아니야.
에이스나 있어, 이거 에이스나야, 에이스나야.
메로빠, 메로빠, 메로빠. 메로빠, 메로빠.
쇼딘, 쇼딘.
에이, 셨다. 에이, 다운.
컨디스나 있다.
미치게 왔어, 미치.
야, 호리꼬, 호리꼬.
저변사, 저변사, 저변사 피. 아니, 길게 쬐거든? 길게 쬐는데 놓쳤어.
백스 잡아줘야죠.
아니, 길게 쬐는데 놓쳤어.
아, 조시 칼빵인데 개 아깝다.
자, 간다. 야, 3라운드. 3라운드. 자, 3라운드 간다, 3라운드 간다.
근데 이거 확실히 블루가 유리하네.
야, 나 B, 야, 와리사 갈게.
야,
오케이.
스나피 70, 스나피 70.
와리사 간다, 와리사 간다. 짤랭.
짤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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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랭.
난
피랑 똑같 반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짤랭, 짤랭, 짤랭.
쇼도바, 쇼도, 매너박, 매너박.
오케이.
매너박 뽑아봐.
준설 P55.
야, 메론빵 푼다. 메론빵 하나 나온다.
매너박 있어.
메론빵 크레야, 크레야.
메로박스, 메로박스, 메로박스.
야, 달마 먹혔는데?
야, 메로박스 피따길. 메로박스, 메로박스.
달마 먹혔어, 달마 먹혔어.
짤랭, 짤랭, 짤랭이, 짤랭이, 짤랭이.
야, 달마 먹혔다. 달마 볶아줘.
달방클, 달방클.
헷갈리네, 이게 레드가.
야, 디귿자 숨어있는 거 체크해줘.
야, 디귿자 필, 디귿자 필. 조심해.
디귿자 필! 디귿자 필!
디귿자 있다, 디귿자 있다.
디귿자 필! 디귿자 필!
남술컨.
야, 쇼드바 나온다.
앞장비, 앞장비.
나이스, 나이스. 싹다운! 싹다운!
야, 삐끗, 삐끗 온다, 삐끗 온다. 라스트 앞장비, 라스트 앞장비.
야, 손대야, 손대야, 손대야.
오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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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꼬.
자, 이거, 야, 세이브 다 할 수 있다. 이 새끼는 철혈의 인간이야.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아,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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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삐끗. 난감한 개피, 개피, 개피.
피따길이야.
다리, 다리, 개피.
나다! 나한테 죽어버리기! 나한테 죽어버리기!
4킬.
야야야, 해야 돼. 야, 이거 왜 다 죽었어?
막자, 이제 막으면 된다, 막으면 된다.
비보해줘, 비보해줘.
다 죽었어.
비보해줘요.
야야야, 나 이거 B사 벌어서 할게.
나가포, 나가포 혼자.
야, B 벌어서 한다.
디귿자,
디귿자.
이대로 B층 가자.
전노 클리어 가자, 전노 클리어 가자.
야야, 달마 먹혔다. 야, 달마 먹힌 거 체크해줘.
흰컨들, 흰컨들.
장난아까.
어, 달마 먹혔어.
기억자, 기억자.
달마 먹혔어. 기억자 없어, 기억자 없어. 기억자 갔어. 기억자 들어왔어. 기억자 들어왔어. 야, 홀 먹혔어.
삐뿌 까봐, 지금 삐뿌 까봐.
홀 먹혔어. 홀 먹혔어.
진짜 먹혔어.
홀 진짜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우리가 유리해.
홀 먹혔어.
홀 진짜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선배기방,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혔어.
야, 롤러가
안 먹혔어. 안 먹혔어.
야, 기억자 다운.
아, 이 새끼 바풀! 바풀 개새끼야! 바풀!
뭐야?
아, 방랑이 이 새끼, 방랑이, 방랑이라 불러 이제. 와, 방랑이. 와, 조심.
자살.
야, 야, 테스팅 세이브 한 번만 줘. 설 한 번 해. 야.
이단설.
야, 설 한 번, 야, 설 한 번 세이브 해줘.
설 한번 해줘요.
야, 설 한 번, 테스팅 세이브 한 번 줘.
피해, 피해, 피해.
미안. 아, 미안.
아, 너무 시끄럽고.
뭐야, 이거.
와, 우리 팀.
미안.
귀 아파.
아니, 우리 팀 딱 봐도 답이 없어.
뭐야, 이거.
아, 어지러워.
구독. 구독.